안녕하세요. Sophia 쌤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모평 풀이를 해볼게요. 잘 치셨나요? 생각보다 점수가 안 나오신 분들도 있을 건데 사실 이번 문제가 그렇게 어렵게 나오진 않았어요. 단순 암기만으로 풀 수 있는 문제들도 있었고 새로운 유형이 뭐 비교적 적게 나왔기 때문에 약간 여러분들한테 이제 수능 칠 때 시험 관리를 이 정도 해봐라 뭐 이 정도 느낌으로 다가왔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이게 만약에 어려웠다면 여러분 남은 시간 동안 공부를 꽤 많이 하셔야 될 거예요. 그렇다고 지금 포기하시라는 뜻은 아니고요. 자, 지금부터 선생님이 오답률이 높은 문제 위주로 한번 풀이를 해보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하나씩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답률이 이번에 가장 높았던 문제예요. 17번 문제. 17번 이거 염색체 비분리 문제가 되겠습니다. 비분리라는 거는 그 염색체가 분리가 안 돼가지고 염색체 수 이상이 생기거나 하는 내용이잖아요. 원리는 매우 간단한데요. 문제에 이렇게 어렵게 응용이 되면 여러분들이 이 내용 자체를 되게 겁먹고 힘들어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원리가 간단하잖아요. 그 간단한 원리를 항상 생각하면서 풀 수 있다라고 용기를 좀 내봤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풀어보도록 할게요. 문제부터 일단 같이 읽어볼까요? 자, 다음은 어떤 가족의 유전형질 가, 나, 다에 대한 자료이다. 자, 가는요, 여기가 바로 같이 볼게요. 가는요, 대립유전자 large A와 small a에서 만들어지고, 나는 대립유전자 large B와 small b, 다는 large D와 small d에서 결정이 된다. 그러니까 요게 지금 가고요. 요게 지금 나에 대한 거고요. 요게 지금 다에 대한 거란 뜻이죠. 요거 세 가지 형질은 세 쌍의 유전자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데 이것들이 서로 영향을 주나 봤더니 서로 다른 상염색체에 존재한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네, 독립이란 얘기죠. 그리고 나머지 한 개도요, X염색체에 있대요. 하나는 X염색체 반성유전이고요. 나머지 두 가지 형질도 역시 다른 염색체에 있기 때문에 이 세 가지는 전부 다, 셋 다 독립적으로 유전하는 독립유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셋 다 독립적이에요. 그래서 문제가 더 쉬워집니다. 자, 갈게요. 그런데 아버지가 정자를 두 개 만들 수 있고요. 만들 수 있는 정자 둘 중에 하나를 가져왔고요. <laughs> 둘 중에 하나가 아니라 아버지가 만들 수 있는 정자 중에서 두 가지를 가져왔고요. 어머니가 만들 수 있는 난자 중에 또 두 가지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 중에 하나하나가 수정이 되어서 딸이 나왔대요. 요거는 체세포죠. 체세포니까 2N 상태였을 거고요. 정자랑 난자는 N 상태였을 겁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가장 기본적인 내용이잖아요. 이 기본을 헷갈리시면 나중에 어이없는 데서 틀리는 경우가 생겨요. 여기도 오답이 나왔던 분들 보면 좀 그런 경향이 있더라고요. 특히 이제 3번이라고 답하신 분들 좀 조심하셔서 보셔야 돼요. 자, 그런 다음에 다음 제시문으로 가도록 할게요.
자, 1과 2 중에 하나는요, 염색체 비분리가 1회 일어났대요. 염색체 비분리가 일어났대요. 1과 2 중 하나요. 그 다음에 3과 4 중에 하나도 염색체 비분리가 1회 일어났다고 합니다. 비분리가 1회씩 일어난 정자랑 난자가 수정되었대요. A와 B가 수정되었대. 근데 A와 B 둘 다 염색체 수가 비정상적인 정자랑 난자예요. 그런데 이 가족 구성원의 핵형이 모두 정상이래요. 아버지의 체세포 2N도 정상이었고요. 어머니의 체세포 2N도 정상이었고 딸도 2N으로 진짜 태어났다는 얘기인 거죠. 분명히 이상이 있는 정자와 난자가 수정을 했는데 딸의 체세포는 정상이래요. 그리고 체세포 숫자만 정상이 아니라 핵형이 정상이라는 걸로 봐서 이 2N이 정확하게 성립한다는 얘기인 거예요. 개수도 막 개수지만 이 딸이 갖고 있는 상동염색체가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가 완전히 정확하게 맞게 성립한다는 얘기인 거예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우연찮게 A의 염색체 수가 뭐 적거나 많았다 칩시다. 그러면 B도 염색체 수가 적거나 많을 건데 얘가 뭐 5번 염색체 수가 적었다면 얘는 5번 염색체 수가 한 개 더 많아서 결과적으로 전체 수정된 딸의 핵형은요 정상이 됐다는 얘기인 거예요. 공교롭게도. 자, 그런 신기한 케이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모두 정상이다라는 걸 보면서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요. 아버지의 정자와 난자 그리고 딸의 체세포의 DNA 상대량을 지금 표에다가 표시를 하고 있어요. 근데 문제에서 요것들의 각각 DNA 한 개당 그 유전자 한 개당 DNA 상대량은요 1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DNA 상대량이 1인데 이 딸의 체세포는요 2N 상태거든요. 상동염색체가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대립 유전자를 하나씩 갖고 있던지 대립 유전자 한 종류를 두 개 갖고 있던지 어쨌든 상동염색체가 존재하기 때문에 합이 무조건 2여야 돼요. 이거 두 개 합이 무조건 2여야 된다는 얘기인 거죠. 그럼 여기 나와 있지 않지만 이 물음표는 1이 돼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자, 그 다음 요것도 마찬가지 둘이 합치면 2가 돼야 돼요. 여기서는 뭐 둘 다 없으니까 알 수가 없네요. 요것도 마찬가지 둘이 합치면 2가 돼야 되는데 여기 small d가 0이잖아요. 그러면 large D가 2가 된다는 소리겠죠. 여기까지 할 수 있겠죠? 네. 그리고 이거 할 때 조심하셔야 돼요. 만약에 얘가 딸이 아니라 아들이라고 한다면 2가 아닌 게 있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X염색체에 있는 거는요. 아들 같은 경우에는 X염색체 하나밖에 없잖아요. 딸 같은 경우는 X염색체 두 개 있죠. XX. 근데 아들이면은 X염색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이거 상대량이 두 개 합쳐서 2가 아니라 두 개 합쳐도 1밖에 안 되는 것도 있을 수 있어요. 근데 하지만 여기서는 딸이기 때문에 상염색체든 X염색체, 성염색체 유전이든 둘 다 어쨌든 합치면 2가 돼야 된다. 합치면 2가 되고 이것도 합치면 2가 되고 다 2가 돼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요. 여기서 여러분 이거 좀 볼게요. 여기 가장 확실한 요거 A하고 D 중에 하나 보겠습니다. D를 좀 볼까요?
D를 보시면 되게 중요한 게 나와요. D에 이 딸은요, large D를요, 두 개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이 large D를 누군가 물려줬어야 되고요. 그 다음 small D는요, 딸이 0개예요. Small D는 받지 않아야 된다는 얘기인 거예요. 그러면 아버지의 정자 한번 볼까요? 이 얘 정자 봅시다. 얘는요, 딸한테 물려준 정자일까라고 했을 경우에 요 1 때문에 이거 아닌 거예요. 이 정자가 수정이 됐다면 딸은 여기가 0이 됐을 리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정자 물려준 게 아니다. 이 정자가 수정된 게 아니다. 라는 얘기인 겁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아버지가 물려준 정자는 요거겠죠. 1번, 2번 중에 네, 1번이 되겠습니다. 요거요. 요거, 요거, 요거. 됐나요? 그러면은 요거. 염색체 수가 비정상적인 정자 small a는요. 바로 요 1번 정자가 되었구나 라는 얘기고요. 자, 엄마 것도 이런 식으로 찾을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같이 볼게요. 자, 여기서요. 그럼 large D를요. 아빠한테는 안 받아왔을 거고요. 아빠 여기 0이니까. 그치? 그러면은 엄마한테 large D를 받아왔을 거예요. 그런데 엄마한테 받아오는 large D도요. 엄마 난자 중에 어디서 받아왔을까 생각해보면 네, 여기 large D가 없네요. 당연히 여기 기역이 2가 되고 여기서 받아왔겠죠. 아, 그럼 엄마가 물려준 난자는요. 3번, 4번 중에 3번 이거를 물려줬구나 라는 것까지 우리가 찾아낼 수 있다는 얘기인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또 찾아낼 수 있는 내용이 뭐냐면 엄마랑 아빠의 난자 정자가요. 하나는 이제 그 염색체가 많고 하나는 염색체가 적은 비분리가 일어나는 정자 난자를 했거든. 그게 1번하고 3번이라는 거죠. 누군지 찾았죠? 그리고 어디서 비분리가 났는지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보세요. 자, 여기 이거 보세요. 여기 이거 2 보이나요? 네, 요게 왜 문제가 되냐면 난자라는 거는요. 정상적인 경우엔 N이잖아. 정자라는 경우도 생식세포니까 정상적인 경우엔 핵형이 N이에요. 둘 다 N이어야 된다고요. 그래서 large D만 갖고 있든 small d만 갖고 있든 사실 N이기 때문에 둘 중 하나만 가지고 있어야 돼요. 상동염색체 분리됐을 거니까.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뭐 이게 0이니까 뭐 이게 1이 되든 0이 되든 상관없고 얘도 1이면 뭐 0이 되든 상관없는데 얘 같은 경우는 2를 갖고 있잖아요. 2. 그 여기 0이고. 어? 두 개가 하나를 가만 갖고 있어야 되는데 한쪽에 지금 두 개나 있네? 네, 바로 여기서 비분리가 된 거죠. 엄마는 난자 안에 large D나 small d를 하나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large D를 두 개 갖고 있는, large D든 small D든 어쨌든 하나만 있어야 되잖아요. 상동염색체 분리돼야 되니까. 근데 여기서 지금 여기 large D를 두 개 가지고 있는 상태인 거예요. 뭐 이렇게 N 상태여야 될 생식세포가 상동을 두 개 갖고, 그러니까 대립유전자를 두 개 갖고 있다는 얘기는 아, 이게 비분리가 된 거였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겠죠. 아, 드디어 찾았습니다. 그럼 비분리가 된 염색체는요, D였네요.
비분리가 된 염색체에 들어있는 유전자가 바로 D였습니다. 자, 그래서 나머지 것들은 그러면은 정상 분리가 됐다는 얘기인 거죠. 가하고 나에 해당되는 그 염색체들은요, 요것들은 정상 분리가 되었을 거란 얘기예요. 비분리가 1에만 일어난 아이니까요. 됐나요? 자, 그럼 이것도 찾아볼게요. 정상 분리가 되었는데 또 특이한 게 있어요. 정상 분리인데도 불구하고 문제점이 있는 애가 있어요. 어떤 문제점이 있냐면요. 요거 보세요. 정상 분리라면서 얘 근데 어디 갔어? B? B가 이렇게 하나도 없을 수 있어? 하나는 가지고 있어야 되잖아요. N이니까. 근데 왜 없지? 네, 정상이라고 했거든. 정상 분리. 얘 같은 경우에는 정상 분리된 정자고요. B도 특히나 정상 분리라고 했는데 왜 얘가 0일까요? 했더니 0이 되어도 정상인 염색체였겠지. 뭘까? 네, 이게 바로 X염색체에 존재하는 유전자였다는 뜻입니다. 정자는 X염색체가 없을 수도 있잖아요. Y염색체 갖고 있는 정자일 수도 있잖아요. 네, 그게 이거였던 거예요. 됐나요? 그래서 이 B라는 유전자가 얘가 바로 X염색체의 유전이었던 거죠. X염색체에 존재하는 유전자였을 겁니다. 그래서 아버지 정자 중에 2번 정자는요, X염색체가 안 들어가 있는 Y 정자였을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이거 2번 안 물려받은 거죠, 딸이, 그지? 자, 그럼 1번은요, X염색체가 반드시 있잖아요. 왜? 1번 정자는 딸한테 물려준 정자니까 여기 X염색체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large B든 small B든 하나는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되겠죠? 자, 그리고 딸도 한번 보실까요? 자, 딸 이거 합쳐서 두 개여야 되는데, 자, 아버지한테 받은 게 아까 요거 large B든 small B든 하나 있는 거 받을 거고요. 물론 여기 0이니까 답은 나와 있어요. 그런데 어머니 난자 보세요. 어머니 난자에서 large B를 못 물려줘요. 못 물려주고, 그러면 엄마는 여기에 엄마는 X염색체가 난자에 하나만 있어야 되니까 이거 없으면 이거라도 있어야 되겠지. 1. 되겠나요? 자, 그럼 엄마한테서 요거 small b 하나 물려받을 거예요, 딸은. 아빠한테서는 0이고요. 그 다음에 아빠는 X염색체 하나 갖고 있어야 딸한테 X염색체 물려주는데 아까 요거 small b는 없다고 했으니까 large B 있다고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아빠한테 또 1을 물려받아서 합치면 2가 되겠네요. 되겠습니까? 자, 그러면 여러분들 보기 한번 볼게요. 자, 보기는 이제 뭐 쉽게 풀 수 있을 겁니다. 나의 유전자는요. 나의 유전자이고 B죠. B이고. 자, B랑 large B랑 small B거는 X염색체에 있다. 요게 기역에 맞는 내용인 거죠. 자, 니은 보기 갈까요? 기역과 니은은요. 동그라미 기역 아까 2라고 했고요. 니은은 네, 1이었어요. 그러면 답은 3이니까 니은 틀렸죠. 자, 디귿을 많이 틀리셨더라고요. 디귿. 디귿 같이 볼까요? 아버지 체세포 한 개당 B의 상대량. 아빠는 B에 대해서 이제 B는 이거는 X염색체에 있다면서요. 그럼 아빠는 유전자형이 X에 뭐 Y 이렇게 될 건데 아빠가 갖고 있는 Y는 뭐 상관할 필요 없고요. X에 뭐가 들어있었을까? 여기 있네요. large B가 있었죠. 그러면은 아빠는 체세포 한 개당 B의 상대량이 이제 한 개라고 쳐볼게요. 그랬을 때 엄마의 체세포 한 개당 D의 상대량. 엄마의 체세포 한 개당 D의 상대량 봅니다. 자, 엄마는요, 요 물음표를 찾으시면 돼요. 일단 엄마가 large D를 갖고 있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엄마는 그러면은 large D, large D 동형접합이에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디귿을 틀리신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게 바로 오답이 가장 높았던 문제의 그 특징, 문제 이유인데, 이게 비분리된 거잖아요, 여러분들. 정상적인 난자가 아니라 비분리돼서 large D가 두 개였던 거기 때문에 이거를 동형접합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비분리일 경우 이렇게 된 거예요. 되시겠어요? 자, 엄마는 비분리가 일어났을 때 large D인 거고요. 그러면은 이 밑에 있는 난자, 4번 난자에 있는 요거는 정상 분리가 됐을 거거든요. 정상 분리가 됐는데 large D가 빵개야. 그러면 이거 small d라도 갖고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엄마는 small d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형접합이에요. 그래서 엄마의 체세포는요, large D 하나, small d 하나, D의 상대량이 1입니다. 그래서 2분의 1이 아니라 1이라고 하셔야 돼요. 그래서 답은 기역이 되겠죠. 1번이 되겠죠. 3번이 아니라. 3번 하신 분들 요거 많이 틀리셨을 거예요. 이거 가지고 헷갈리셨던 분들 조심하셔야 돼요. 근데 이거 3번 그 디귿 보기까지 내렸다는 것 자체가 여러분 잘 푸신 건데, 네, 여기서 이제 등급이 이제 1등급이랑 2등급이 갈리게 되는 겁니다. 요거 주의하셔가지고 여러분들 큰 종이에다가 다시 한번 적어보세요. 큰 종이 가지고 오셔가지고 표 옮겨 적으시면요, 하나씩 하나씩 보이게 될 겁니다. 숫자 적으실 때요, 정신 똑바로 차리시고 하나라도 실수하시면 중간에 다 꼬여버리니까 다시 한번 복습하시면서 디귿 보기 같은 거 이런 거 잘 풀어보도록 하세요. 여러분들 요거 그때 항상 놓치면 안 되는 게 정자랑 난자는 기본적으로 염색체 비분리가 일어나지 않았을 때 기본적인 디폴트 값이 핵형이 N이라는 거, 핵상이 N이라는 거, 체세포 같은 경우 2N이라는 거, 요거를 반드시 놓치시면 안 돼요. 숫자 적으실 때마다 항상 꼭 기억하시고 여기에서 오류가 생기지 않도록 푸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17번을 같이 풀어봤고요. 다음 동영상에서는 다음으로 오답이 왔던 18번 문제 풀어볼게요.